고압 세척기와 워터건 비교, 휴대용 세차 최강자를 가립니다. 5위입니다. 볼트메이트 무선 고압 세척기로 쉽고 편리하게 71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. 6가지 기능과 듀얼 배터리로 강력한 세척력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피크르 무선 고압 세척기로 쉽고 강력하게 독일 기술의 6인치 1 다기능 워터건을 72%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3만 mAh 듀얼 배터리로 60분 사용, 깨끗한 세차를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다카기 터프기어 워터건으로 시원하게 튼튼한 메탈 소재의 멋진 블랙 그레이 색상 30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독일 기술로 탄생한 강력한 무선 세차기. 집에서도 간편하게 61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깨끗한 세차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놀라운 61% 할인. 코멧 7기능 파워 분사기로 정원 가꾸기를 더욱 즐겁게 다양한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